야, 이거 누구죠? 한창 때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인데 스타일 좀 바꿨는데, 수학은요, 한 문제 한 문제가 여러분 지금 해봐서 알잖아. 여러분 이과잖아요. 앞에서 풀었던 문제들이 뒤에 통합됩니다. 지수 문제가 나중에 로그랑 합성되고, 지수와 로그가 그래프랑 함수랑 연결되고, 방정식과 연결되고, 부등식과 연결되고, 그것들을 모아서 우리가 미분이 되고 적분이 되고 정적분이 되는 거 아닙니까? 나중에 활용이 되는 거고, 그죠? 외적 문제 해결력, 즉 과학과 스포츠와 예능과 이런 게 통합이 되는 겁니다. 이게 외적 문제 해결력인데 실생활 문제 이렇게 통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문제 한 문제 푸는 것들이 그 다음 문제를 푸는 것들의 힌트가 되는 거예요. 단계가 되는 겁니다. 데카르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푼 문제마다, 내가 지금 풀고 있는 문제마다 이후 다른 문제를 푸는데 바로 도움이 되는 규칙이 되었다. 바로 르네 데카르트입니다. 좌표평면을 만들었던, 해석기하를 만들었던 데카르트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풀고 있는 문제가 이후 다른 문제를 푸는데 규칙이 되는 겁니다. 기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빼먹는 문제가 있으면 안 돼. 한 문제 한 문제가 소중한 겁니다. 다른 문제도 허투루 풀지 마시고 제대로 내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내가 푼 문제마다 이후 다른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는 규칙이 되었다. 그런 마음으로 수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